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지금 segment를 poly plane을 만들고 segment를 합치려고 한다고 하셨는데요. segment를 합친다는 말은 없습니다. 아마도 이 segment를 어, 없애거나 추가나 어, 리무브를 하는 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리무브는 너무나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Editable Poly로 한 상태에서요. 엣지로 가셔서 저기 여기 두 개를 없애고 싶다 그러면 한 개만 없애고 싶다 하면 클릭하셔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됩니다. 에프 십이 밑에 있는 누르면 이렇게 segment가 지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추가를 하려면 스냅을 정확하게 걸고요. Vertex snap을 하시고 컷을 하셔도 되고요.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할 수 있고요. 전체 한 줄을 다 주시려면 엣지 가셔서 더블 클릭하시면 모든 엣지가 다 준비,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전체가 다 예, 제거가 되죠. 추가를 하려면 자, 엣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ring이죠. 링. Loop가 아니고 저는 단축키로 넣었는데 ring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이 되죠. 혹은 추가하기를 원하는 곳에 엣지를 모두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커넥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커넥트 하셔도 이렇게 되고요. 한 개 이상을 추가하고 싶으면 커넥트 옆에 대화 상자를 누르시면 개수를 지정을 하실 수가 있겠고, 위치를 간격을 벌릴 수 있겠고, 위치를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유곡선으로 어, 추가를 하시려면 말씀드렸듯이 뭐 컷을 하셔서 자유로 마음대로 이렇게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일직선으로 컷 외에 다른 방법으로 또 추가를 하시려면 예, 뭐 slice plane도 있습니다. Slice plane에 이렇게 노란 gizmo가 생기면 A를 누르거나 angle snap을 키신 후에 rotate를 하셔서 자, 이렇게 돌리시면 위치하는 곳이 보면 segment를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위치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서 자, 여기서 슬라이스 버튼을 누르시면 segment가 여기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 segment를 없애는 방법이 있는데요. Weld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Vertex를 한 점을 선택한 후에 이 vertex를 여기다가 붙이면 되는데요. 자, 두 개를 선택해서 weld 값을 크게 주고 붙이는 방법이 있겠고요.
단축키로 많이 쓰다 보니까 예, 여기 weld에서 대화 상자를 해서 이 값을 요 넓이보다 더 크게 주면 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target weld로 선택한 점을 target weld를 하셔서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가서 붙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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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segment가 사라지게 되죠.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은 그 collapse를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선택한 두 점을 선택하시고 합쳐주는 게 있습니다. 바로 collapse라는 명령어인데요. 단축키로 저는 여기 쓰다 보니까 여기 있죠? 예, collapse, collapse. 단축키로 지정해 놓으면 반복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선택한 두 점의 가운데 지점에 모아서 완전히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셔서도 segment를 붙이실 수가 있겠죠. 자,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하단에 저희 카페 가입하기가 있죠. 오시면 맥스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공부 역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